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공부톡톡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 네, 오늘은 사월 마지막 주, 사월 오 주차부터 오월 이일까지의 교육 뉴스를 종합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 가장 주요한 뉴스는 역시 오프라인 개학은 언제 하는 거냐, 그리고 누구부터 하냐 하는 점이 첫 번째 뉴스고요. 두 번째는 이공이이 대입 정책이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현 고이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대입 정책인데요. 어, 이것에 대해서 정시가 대폭 확대됐다. 이제 수시를 준비하는 애들은 다 망했다. 이러는데 정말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로 온라인 개학이 끝나고 오프라인 개학이 눈앞인가 봐요. 각 신문사에서 이제 온라인 개학에 대해서 정리하는 기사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온라인 개학 그동안 어땠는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기타 뉴스로는 어, 이번에 대입에서 세부적으로 바뀐 대학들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대입의 세부적인 변경사항 알려드리고, 세종대에서 이공학번들에게 선물을 보낸 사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픽으로는 학년별 그리고 학생들의 나이별로 사교육 비율이 어떠냐, 그리고 학생들이 수면 시간이 어떤지 분석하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월 마지막 주에 내내 이제 오프라인 개학에 대해서 계속 뉴스가 나오는 바람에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하다 보니까 제가 똑같은 말을 계속하고 있어서 어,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중앙일보 발로 중삼 고삼 우선 등교를 검토한다. 유 부총리는 이십팔일에 시도교육감과 논의하겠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때 이십칠일만 하더라도 이거를 여러 언론사에서 다 얘기했습니다. 중앙에서 얘기한 것도 있고, 동아에서 얘기한 것도 있고, 경향에서 얘기한 것도 있고, 와이티엔에서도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술 더 떠서 정세균, 네, 정세균 국무총리가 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고삼, 중삼부터 등교 개학을 검토하는 중이다. 어, 이르면 내달 십일일에 가능하다라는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여러 군데서 막 뭐 받았을 거리가 막 생긴 거죠. 정세균 국무총리가 고삼, 중삼부터 등교 개학 검토한다. 십일, 십일일부터 한다더라. 이런 식으로 막 얘기가 나왔어요. 드디어 사월 이십팔일이 됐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은혜 교육부 장관이 교육감들끼리 협의, 협의를 해보겠다, 회의를 해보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어, 그 회의 결과가 조희연 교육감님 발로 이제 많이 나왔는데, 어, 고삼, 중삼은 물론이고 초등 저학년도 우선 등교에 좀 고려 사항이 되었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고삼 중삼은 원래 고려사항인데, 왜냐하면 온라인 개학할 때도 고삼 중삼부터 개학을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이 이제 너무 힘드시니까 더 이상 이제 돌봄에 대한 이제 여력이 많이 사라져 가니까 어, 초등 저학년, 예를 들면 일, 이, 삼 학년이죠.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들도 우선 등교를 한번 고려해 보자 라고 많이 논의를 하셨다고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네, 사월 이십구일에 방역 전문가들이 단계적 등교를 환영한다. 그래서 오월 순차 등교에 탄력을 받았다라고 뉴스가 또 나왔거든요. 사월 이십구일까지는 오월 중순에 개학한다. 그리고 고삼 중삼부터 개학한다. 그 다음에 초등 저학년도 고려해볼까? 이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근데 이때, 어, 교육부 전문가들이 어딜 갔냐면 실제로 학교에 가봤습니다. 서울에 있는 무학여고인데요. 어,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해본 모양이에요. 그래서 개학을 하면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 이렇게 앉혀서 이렇게 수업하겠다, 이렇게 밥 먹이고 이렇게 하겠다, 뭐 밥 먹을 때는 이렇게 앞에, 네, 저, 앞에 유리판 같은 것도 껴서 지그재그로 앉혀서 이렇게 먹이겠다, 이런 시뮬레이션을 하고 논의를 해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논의를 해보시고 나서 그 다음 팔로우 뉴스는 오월 일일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월 일일 뉴스인데요. 오월 일일에 중앙일보 발로 십일일 고삼부터 등교 개학을 할 것 같다. 어, 검토했던 중삼은 빠졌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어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중대본이 오월 육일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대응 지침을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바꿔, 어, 생활방역으로 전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육부 설문에는 고삼, 중삼 우선 개학하는 방안이 제시가 됐는데, 이제 중학생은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거리두기를 통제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데 의견이 모여졌어요. 한마디로 고등학교 삼 학년은 야, 여기 앉아서 공부만 해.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밥만 먹고 바로 공부해. 이렇게 하면 통제가 되는데 중삼들은 그게 어려울 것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학력, 어, 고등학교 삼 학년은 네, 그래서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아진 않은, 어, 십일일에, 오월 십일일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 등교 개학을 하고 나머지 학생들이 뒤에 따라오면서 차례차례 등교 개학을 하는 안이, 어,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고등학교 삼 학년은 십이일에 학력평가를 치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들이 첫 번째 보는 모의고사가, 어, 등교 개학을 하자마자 그 다음날 치러지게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등교하자마자 학력평가를 보고, 그리고 오월 말에 중간고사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유월에 모의고사도 한번 보고, 칠, 팔월쯤에서 기말고사까지 보는 아주 숨가쁜 일정을 달리셔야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또 약간 혼란을 주신 분이 있어요. <laughs> 유은혜 교육부 장관님이신데, 유은혜 교육부 장관님은 지금 황금 연휴 때 사람들이 많이 놀러 다니니까 오월 오일부터 플러스 십사 일 해서 황금 연휴가 끝나고 십사 일 지켜보고 개학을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즉 지금 황금 연휴 때 혹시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져가지고 가, 어, 갖고 있던 친구가 학교에 와서 퍼뜨리면 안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건데요. 그래서 유은혜 교육부 장관님은 십구 일 이후 등교 가능성을 열어두셨습니다. 어린이날 이후 십사 일이 필요하다는 의견이시죠. 또 이렇게 초등학생까지 개학을 한다는데 유치원은 도대체 언제 할 거냐. 유치원은 네, 이런 유치원도 지금 막 다들 애가 탈았어요. <laughs> 네, 빨리 보내고 싶은 거죠. 유치원 교사는 사십구 퍼센트, 그, 초등학교, 어, 일주일, 초등학교 학생들이 개학한 뒤 일주일 뒤에 개학하는 게 좋겠다라고 유치원 교사 선생님들 중에 절반 정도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이거 설문조사 나온 건데요. 이것도. 네. 그래서 유치원 개학은 언제쯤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초등학교 전학년 개학 일주일 후, 초등학교 전학, 전학년 개학과 동시에 이렇게 두 개의 의견이 네, 정확히 갈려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사월 이십구일 뉴스입니다. 거의 모든 언론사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전형 시행계획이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자극적인 헤드라인 하나 읽어드리면, 조국발 대입 개편 현실화, 고이 정시는 이십사 퍼센트, 연세대 고려대는 사십 퍼센트가 넘어 라고 이제 중앙일보 거가 좀 자극적이죠. 네. 근데 이제 전체 뉴스 내용을 보면은 이제, 어, 대부분 이런 내용이죠. 정시가 확대됐다. 정시가 확대됐고 정시 모집 비율이 확대됐으니까 현 고이 학생들은 정시 준비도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얘기인데, 이게 좀, 어, 함정이 있어요. 이 기사를 보실 때 아이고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정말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학부형인데, 혹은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인데, 어, 정시 공부 열심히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시면, 어, 잘못하면은 좀 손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기사들 쭉 내려보시면 대부분 학원 원장님들이 인터뷰한 거거든요. 예, 제가 예전에 정시 확대는 공정성이 확대되냐라고 하는 컨텐츠에서, 네, 여기서 컨텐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시가 확대되면 학원이 좋아요. 학원은 정시 가지고 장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정시가 확대되길 바라기 때문에 이러시는 건데, 실제로 이제 표를 보시고 퍼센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요만큼 올랐습니다. 요만큼.
네, 이천이십 년에 정시로 이십이 점 칠 퍼센트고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사 점 삼 퍼센트인데 이게 학생들 숫자로 봐도 몇천 명 단위예요. 전국으로 확대시켜 보면은 그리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논술 전형을 빼가지고 정시를 늘려놓은 거기 때문에 실제로 조삼모사입니다. 지금, 어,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중에 내신으로 가야 될 친구, 수시로 해야 되는 친구는 계속 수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정시 준비를 하시면 안 돼요. 수시 내팽개치고 야 우리부터 정시 확대된대 이렇게 하면서 확대 해석하지 마세요. 약간, 약간 조정되는 겁니다. 약간. 그래서 이거를, 어, 대부분의 대학교는 싫어합니다. 대부분의 정시를 확대하는 걸 싫어하는데 이거는 되게 재밌는 건 대학교가, 어, 서울대처럼 저는 서울대가 굉장히 공평하게 뽑으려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려고 노력하는 학교라고 생각하거든요. 서울대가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서울대는 퍼센트에서 티가 나죠. 삼십 점 일 퍼센트를 정시로 뽑습니다. 진짜 싫은데 시키니까 하는 거야 뭐 이런 느낌이죠. 네, 근데 이게 서울대 입장에서는 이게 여러 번 보고서를 냈는데 정시 확대하면 오히려 특목고 학생이 더 많이 올 것이고 강남 삼 구의 유명한 학교, 사교육 많이 받은 학교 학생들이 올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어떡합니까? 여론이 이런데 해야죠. <laughs> 네. 연세대, 고려대 같은 경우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올렸고요. 대부분의 학교가 이제 삼십 퍼센트 위로 올렸습니다. 이 지금 표에 제시된 학교는 서울 소재 십육 개 대학은 유은혜 교육부 장관이 찍었죠. 네, 너네는 꼭 올려 이렇게. 그래서 그 학교들이, 어, 예상대로, 어, 등-, 정시 비율을 삼십 퍼센트 위로 올렸다라는 뉴스입니다. 하지만 크게 올린 건 아니다. 네, 다음 사월 이십칠일 동아뉴스인데요. 제, 저의 오늘의 픽입니다. 어, 동아일보에서 사월 이십칠일 뉴스고요. 선행학습 안 할 수도 없고 초등 열 명 중 여덟 명이 사교육을 받는다. 그래서 통계청이 이십칠일에 발표한 자료인데요. 이천이십 년 청소년 통계가 나왔고요. 이게 이제 초, 중, 고교생 칠십사 점 팔 퍼센트가 사교육을 받는 것으로 조사됐답니다. 어, 그 이는 이천십팔 년 참여율보다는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결과고요. 이게 아마 이제, 어, 이 년에 한 번씩 조사를 하나 봐요. 그래서 초등학생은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중학생은 칠십일 점 사 퍼센트, 고등학생은 육십일 퍼센트로 사교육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생각해보면요, 어, 막 되게 끔찍하다, 심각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생각해보면은 이게 학년이 올라갈수록 퍼센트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어렸을 때는 이거저거 다 시켜보다가, 보시다가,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이 되면은 좀 공교육에 의존을 더 많이 하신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어, 너도 나도 다 사교육 시켜가지고 좋은 대학 보낼 생각이 조금은 접히시는 것 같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어쨌든 고교생의 사십 퍼센트는 학원 안 다니는 거잖아요. 학원을 안 다니다니, 그죠? 어, 근데 고, 그 기사 다음으로 쭉 나오는 게 고등학생의 평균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이고요. 고등학생 사십오 점 구 퍼센트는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이 안 된답니다. 어, 초등학생의 경우 평균 수면 시간이 팔 점 칠 시간, 중학생은 칠 점 사 시간. 그래서 고등학생의 경우는 이제 육, 여섯 시간이 평균인데 사십 퍼센트의 학원 안 다니는 친구들이 잠을 못 잘 리는 거의 없으니까, 어, 아마 잠을 못 자는 애들은 대부분 학원 다니는 육십 퍼센트의 친구들이 여섯 시간도 못 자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지금 뭐 이게 굉장히 나쁜 상황이라고 저도 생각해요. 네, 지금 이게 고등학생들이 여섯 시간도 못 자면서 공부를 해야만 겨우 평균 정도 찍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 사십 퍼센트 빼고 육십 퍼센트만 내가지고 평균 내면 다섯 시간 나올 거예요, 아마. 그죠? 네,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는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어쨌든 현실적으로는 전체 평균은 여섯 시간 정도다. 네, 여섯 시간 이상 자는 친구는 평균보다 많이 자는 거다라는 씁쓸한 결과가 나왔고요. 지금 곧 대학생들이 수강료 다 못 내겠다. 아니, 온라인으로 하면서 왜 너네는 학비를 다 받냐라고 지금 불만이 많은데요. 그 와중에 세종대에서 어, 이공학번 학생들 전원에게 깜짝 선물을 보냈습니다. 네, 그래서 세종대가, 어, 이천칠백 명이래요. 이천칠백 명 모두에게, 어, 총장의 서신, 마스크 두 장, 학교 소식지, 새내기 대학생활 안내가 포함된, 어, 소포를 발송했어요. 별거 아니죠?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냥 뭐 쓸데있는 거는 마스크 두 장이죠. 그 안에 뭐 학교 관련된 안내 학생들이 막 좋아할까요? 좋아하진 않겠죠. 하지만 참 이런 거를 보고 대학교가 그래도 나름대로 할 일을 하고, 할 일을 하고 있다. 교직원들이나 faculty members들이 나와가지고, 어, 그냥 놀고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걸 보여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지금, 어, 교내에서, 교, 교내에서 일하시는 네, 교직원분들은 솔직히 학생들이 있을 때보다 좀 한가하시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런 일을 해가지고 세종대가 네, 나름대로 네, 학생들한테 나름대로 만족 서비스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온라인 수업을 이제 정말로, 음, 이제 정말로 온라인 수업이 끝나가나 봐요. 정리하는 뉴스들이 많이 나와요. 사월 삼십일 동아일보 발로요. 온라인 수업 삼 주, 적응은 빨랐지만 평등하진 않았다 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야 한다로 시작을 했는데, 교사와 학생의 적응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빨랐다. 잘했다. 어, 그런데 평등하진 않았다. 뭐 시골의 학교라든가 인프라가 잘 구성되지 않은, 구축되지 않은, 어, 그런 분들은 좀 평등하진 않았다. 특히 이제 그 잘하는 학교와 못하는 학교가 사실 굉장히 구분됐습니다. 제가 주변에서 보기에도 어떤 학교는 그냥 이비에스 봐 이렇게 하기도 했고, 어떤 선생님은 나는 능력이 없으니까 한글 파일 올려놓을 테니까 다운받아서 봐 이런 분들도 계셨고, 어떤 분은 정말 열심히 한 분들이 계세요. 뭐 저번 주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연합뉴스 오월 이일 발 뉴스로 보면, 네, 체육 선생님이 <laughs> 지지 챌린지라고 해서 배드민턴 채로 셔틀콕 쳐가지고, 어, 동료 선생님의 <laughs> 머리에 이렇게 포개 넣는 거 뭐 이런 것도 해놓고, 음. 그리고 도덕 선생님께서 크로마를 이용해서 뭐 강의도 만드시고 뭐 이런 것들이 뉴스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확실히 온라인 수업으로 하니까 선생님들 간의 격차가 있었다라는 거, 어, 그런 게 많이 보였고요. 저도 요즘에 줌에서 제공하는 크로마 기능이 있거든요. 예, 재밌게 쓰고 있는데, 어쨌든 학생들이 온라인이니까 다른 생각하거나 다른 짓을 할 수 있는, 네, 클릭 한 번이면은 웹툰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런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시선을 끌어올까 하는 고민을 선생님들이 많이 하셨는데, 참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참 대단하다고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이제 오프라인 개학이 눈앞인데요. 어, 여러분들 오프라인 개학 잘 준비해 주시고, 이공이이 대입 전형을 준비하면서 정시제도 확대라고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학교 생활 충실하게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Joey쌤의 공부톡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